특히나 요즘 아이들 방학이잖아요. 겨울방학은 또 길어서 부모님들 아이들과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럴 때 새로운 또 미래의 직업인 드론을 한번 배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지금 김종식 씨가 구미의 드론 전문가 아이들을 만났다고 하거든요. 앞서 잠시 목소리가 미리 좀 들렸는데 <laughs> 지금 제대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종식 씨, 지금 아이들 만났나요?
아니, 우리 아이들 만나보기 전에 제 손에 들려있는 거, 이거 뭔지 아시나요?
오, 뭔가요?
바로 드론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어른들을 할 것 없이 열광을 하고 있는 이 드론.
드론이죠. 예.
저도 개인적으로 이 드론에 관심이 참 많은데요. 아, 이 드론을 가지고 축구를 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제가 나와봤습니다. 바로 구미의 신당초등학교 아이들이라고 하는데, 야, 믿기시나요? 이 드론으로 조작도 하기 힘든데 축구라니요. 사실인지 자세한 이야기는 선생님 만나서 여쭤보겠습니다.
축구를
선생님
와, 진짜
할까요?
안녕하세요.
신세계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우리 신당초등학교에 드론으로 이제 축구를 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 학교가 3년 전부터 개교를 하고 드론 축구팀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드론 축구팀을 운영하고 있다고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학교에 과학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드론 체험반과 드론 축구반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가 그중에서 드론 축구 쪽으로 특화된 학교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살짝 엿들었는데 세계대회 드론 축구 대회에서 우리 학교가 1등을 했다면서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1등이요.
엄청나네요.
작년 5월경 실시한 세계
세계 드론 축구 대회에서 우승을 했네요.
와,
와.
드론 축구 대회에서 14개국 한 200여 명
그냥 보통 취미생활 수준이 아니네요.
그러네요.
정도 되는
엄청난 프로들이네요.
엄청난
참가자들 사이에서 우승을
네.
전문가들이네요.
아, 대단합니다.
차지하였습니다.
야, 아니 14개국 중에서 아니 우리나라도 아니고
아, 유소년 드론 축구 대회.
아, 진짜
와.
뭐 시도 대회도 아니고
멋있습니다.
예.
세계대회인 거잖아요. 세계대회.
예, 예, 맞습니다.
그 세계대회가 구미의 신당초등학교에서 나왔다는 자체가 학교
대회 규모도 상당하네요. 14개국 2,000명의 선수단이
그러네요.
입장에서도 좀 남다르실 것 같거든요.
참가했다고 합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저희 학교의 뭐 자랑이고 또 저희 학교에 특화된 교육 활동이라서 상당히 저희도 자부심을 가지고 학교 생활에 임하고 학생들도 임하고 있고 저희 교직원들도 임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들 정말
우승을 딱 했을 때 학교의 반응 어땠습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뿌듯하시겠어요. 예.
학교에서는 뭐 교장 선생님이 제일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뭐 교감 선생님 그리고 교직원분들의 뭐 많은 축하와 또 많은 교육청의 축하 인사도 받았었습니다.
예. 예. 야, 참 저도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드론축구 대회 고생했는 우리 선수들을
수상소감 잘 들었습니다.
예.
위해서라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네. 오랜 시간 열심히 연습한 끝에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드론 축구뿐만 아니라 무엇이든 지금처럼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결과를 얻어내는 멋진 구미신당초 학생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신당초 학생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세계대회 우승의 주역들을 안 만나볼 수가 없잖아요. 어디 있나요, 우리 선수들?
예, 맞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경기에 임하기 위해 옆에 잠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연습을 하고 있네요.
예,
아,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지금 뭔가 이제 시합에 훈련에 앞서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학생인가요?
선생님들은 잘 이끌어 주셨고 아이들은 또 잘 따랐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저 구미신당초등학교 6학년 5반 민주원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6학년.
네네.
예, 아니, 제가 듣기로는 세계
주원 선수.
네.
대회 우승했다면서요.
네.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우승의 주역이네요.
네.
예, 아니, 그, 우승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데, 14개국 나와서 1등 했다면서요.
네.
네.
그때 처음에 딱 우승했을 때 기분 어땠습니까?
저희 되게 떨리고 긴장됐는데 한편으로는 또 기분 좋고 신나기도
예. <laughs>
세계.
했습니다.
아, 부모님 뭐라고 하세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드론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고 되게 적극적이세요.
오, 오, 오.
그래서 그
또 부모님이 또 적극적으로
부모님의, 네.
우승했을 때도 되게 좋아하셨어요.
밀어주시네요.
이야, 참 쉽지 않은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의 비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저 일단 우승의 비결은요. 저희 학교는 학교 아침 시간, 그리고 하교하고 나서, 그리고 각자 집에서도 지금 한두 시간씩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끼리 만나서 연습도 하고 연습이 비결인 것 같다.
연습의 비결이다.
네.
많은 연습을
드론
네.
했네요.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생각하십니까?
노력이 많았습니다.
네.
저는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또 학생, 학부모, 모든 교육
연습.
그리고 팀워크와.
주체가 이 드론 축구의 공감대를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오, 팀워크 정말 중요하죠.
그러네요.
야, 앞으로의 또 꿈도 궁금하거든요.
네.
네. 저는 드론을 좀 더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게 돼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싶습니다.
오, 도와주는 일 하고
도와준다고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
네.
싶다.
드론을 택시로 개발이 되면은
오,
그렇죠.
사람들을 태워드리거나
네.
오,
아니면은 산에서 길을 잃거나 그러신 분들을 찾아드리고 싶어요.
오. 야, 단순히 이제 드론 축구를 넘어서서
조난당한 등산객을 또 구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드론으로 또 세상에 아주 의미 있는 큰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고
앞으로 그쵸. 드론의 역할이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맞습니다.
네.
싶다는 그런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야, 응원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식 씨 정말 귀한 손을 만졌네요.
화이팅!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세계대회 우승한 선수답게 아주 패기도 남다르고
<laughs> 와, 우리 멋진 친구입니다.
네, 정말 멋있습니다.
네.
각오도 남다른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시합 준비를 위해서 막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한 학생 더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신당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4학년 7반 유도경이라고 합니다.
네, 유도겸 선수.
야, 4학년 7반. 우리 6학년
네, 또 4학년 친구예요.
네.
형님이 이번에 우승했잖아요.
네.
우리 학교 우승 소식 딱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오.
아, 참전하진 않은 친구군요.
너무 좋고 한편으로는 우리 팀이 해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야, 우리 팀이 해냈구나.
와, 다 같은 마음이네요.
아니, 정말 많은 훈련을 했을 것 같은데 드론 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네.
2년쯤 다 돼가는 것 같아요.
2년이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네요.
네.
오.
또 다음에 대회에서 또 리더가 되겠죠, 이 친구가.
근데 아침에도 연습하고 뭐
그렇죠.
네.
예.
오후에 학교 마치고도 한 2시간, 1시간 정도 연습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야, 집에 가서도 연습을 하고.
와.
네.
집에서는 뭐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집에서는 뭐 밖에 있는 운동장 같은 데 가가지고 가끔씩 날려보고 뭐 호버링이라는 연습을 또 해보기도 합니다.
호거링.
네.
야, 그게 참 쉽지 않을 텐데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시나 봐요.
네. 부모님께서는 이런 쪽으로 가는 거를 오히려 더 응원하시고 계셔요.
네. 그래요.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야, 앞으로 꿈이 뭐예요?
앞으로는 일단 세계 최고의 드론 조종사가 되고 싶고요.
예.
와.
그리고 뭐 드론 택시, 드론 택배 말고도 새로운 발명을 해서 새로운 일을 해내고 싶습니다.
드론 발명가가 되고 싶구나.
진짜 멋집니다. 소름 돋았습니다.
이야, 그러면
아이들의 꿈을
예.
그 마음을 담아서 부모님한테 한마디
정말 응원하고 싶어요.
아, 진짜
하세요.
꿈들이 다 멋져요.
멋이네요. 네.
엄마 사랑해.
<laughs> 사랑해,
아,
어머니가 정말
응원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랑스러워하시겠어요.
네.
아니, 그러면 이제 시합을 곧 하는 거죠.
네.
그럼 이 시합에 대해서 또 자세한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데, 이 학교에 교장 선생님이 드론 박사시라고 합니다. 만나 뵙겠습니다.
아, 교장
선생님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부터 그러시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야, 아니, 그 드론에 대한 누구보다도 남다른 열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구미신당 초등학교 교장 박창욱이라고 합니다.
예.
예, 저는 또 구미 그 지부장도 맡고 있고, 일부 리그 감독도 맡고 있고, 그다음 뭐 지도자 교육도 하고 있고, 많은 드론 쪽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드론에 특화된 교육들을 할 수가 있고요.
드론 교장 선생님부터 이렇게 드론에 대한 지식과
예.
뭐 다양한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애정이 남다르시니까
네.
이번에 세계대회 우승해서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이런 또 동아리가 생기는 거네요.
예, 저는 처음에는 전국대회 입상을 목표로 했는데 올해 세계대회가 1회 대회가 열렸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하고 했는데 처음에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예.
그런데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하고 학부모님들도 도와주셔가지고 예상외로 세계 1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기쁘고, 예, 저 진짜
축하드립니다.
정말, 예.
인생에 정말 길이 남을 역사적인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전국 1등만 해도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국내 대회도 아니고
정말 가문의 영광인데
네네네.
그렇죠.
<laughs> 세계 1등입니다.
전 세계 대회고 14개국에서 이렇게 1등한 거니까
세계 1등.
네, 네.
마지막으로 붙은 팀이 누군가요? 나라가?
네, 일본과 붙었습니다.
또
아, 역시
이야.
일본 팀하고
네,
한일전이었네요.
붙었는데,
예.
아,
한일전, 네, 또 질 수 없죠.
사실 뭐 일본 팀이
한일전, 한일 드론 축구, 네, 제일
<laughs> 네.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우리나라 저희가 졌던 팀, 우리나라 팀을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뜨거웠겠습니다.
오.
그래서 상당히 실력이 상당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더욱더 질 수 없었겠습니다.
네.
학생들이
네.
예.
정말 집중해서 열심히 한 보람이 있어서 세계 1등이라는 그 위협을 달성했습니다. <laughs> 네.
이야, 축하드립니다. 몇 대 몇을 이겼습니까? 몇 대 몇?
아, 점수 그때 21대
대략.
16 정도? 네, 제가 확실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
아, 생각보다 다득점 경기네요. 네.
네네네.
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 치열했던 그 대회 현장을 저희가 다시 재방송은 못하지만 현장에서 그 훈련 상황을 좀 보면서 이야기할까요?
네네. 네네. <laughs> 네네네네네네.
예, 자, 우리 선수들 한번 시합
나 보여주는 줄 알았어요.
저도요, 궁금합니다만.
시작해 주시죠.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laughs> 네.
자, 지금
네.
다음에 보도록 하고 일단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블루팀과 레드팀으로 구분해서 5명의 선수가 경기를 하게 됩니다.
아, 이게 드론 축구장이 이렇게
자,
아, 좋습니다.
조성이 돼 있네요.
먼저 시작해 보시면 자, 경기 시작 10초 전.
10초 전.
네.
야,
시작!
와.
시작!
네,
볼까요?
오!
오,
예.
이렇게
아,
와, 이거
5명의 선수가
이게 바로 드론 축구예요.
장관인데요.
3명은 수비,
우와.
예.
2명 공격으로 나눠가지고 2명은 상대편 골대에 골인을
와, 이거 약간 해리포터 퀴디치 같은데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넣고 3명은 상대편 공격수를
와우.
아, 근데
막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저걸 어떻게 넣는 건지.
야, 지금 저 가운데에 있는 게 골대군요.
네, 골대 2개가 있습니다.
저걸
예, 골대 2개가 있는데,
아, 저 위에 달린 게 골대.
통과시켜야, 네,
아,
네, 지금
되는 건가 봐요. 지금
오, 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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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
골 들어왔습니다.
득점이 된 것
골이, 골이, 골,
네,
같아요.
골이 됐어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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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네.
골 들어왔습니다. 골인을 넣으면,
야, 블루골,
득점했습니다.
우와.
블루골.
블루가 골인을 넣지 않습니까? 골인
자,
네.
넣으면 다시
예.
블루 1점.
돌아갔다가 요 중앙선을 넘어서
예.
그러면은 지금 못 넣게 또 막아야죠.
돌아갔다가 다시 골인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야.
레드팀에서 막아야 되고.
지금 다시 골이 들어갔습니다. 와, 블루팀
야.
아, 지금 중계 카메라에 잡히지
오늘 정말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잘하고
않았지만
네.
있네요. 네.
아니, 지금 이게 경기 규칙이라고 해야 되나요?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어때요, 시간?
네네. 시간은 1분 3세트, 1분에, 1세트에 3분씩 해서 3세트를 해서 많은 세트를
예.
직필인데.
이긴 팀이 승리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아, 3분인가요?
네, 3분 동안 합니다. 예.
상대팀은 막고 이제 골을 넣는 거죠.
와, 3분 동안 하다 보니까 굉장히 치열하네요.
네, 예, 지금
위에 달려있는 링 모양에다가 이제 저게 골대가 되는 건데요.
3분 동안 하면은 한 10골, 15골 내지 20골 정도 골인을 넣게 되겠는데, 지금, 준비가 덜 된
이 아이들이 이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네.
학생들은 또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네,
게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죠. 이게 조정을 하는
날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아, 정비를 그럼 해야 되네요,
거니까요.
지금 깨진 걸 정비도 하고, 배터리 충전도 잘하고, 이게 드론 그 조정 실력뿐만 아니고, 드론 정비 실력,
계속해서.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드론으로 축구를 할 정도면 굉장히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홍팀 이겨라, 청팀 이겨라.
정밀하게 조종을 해야 하니까 어떤 분야에서도 드론 조종으로는
네, 네. 네, 예.
현장에 실제로 시합하는 선수들 외에도
정말 일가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응원의 분위기가 있나요?
그러네요.
아, 이게 응원석에
예. 드론 축구를 이 정도 잘할
예.
보면은 뭐 한 100명 내외 정도가 그
정도면은, 네, 다른 분야의 드론도 잘하겠는데요.
쉬울 것 같아요, 오히려.
참가팀부터 시작해 학부모, 우리 학생들 대회 나가면 학부모들이 다 따라와가지고 응원하고 열띤 응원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 야.
<laughs>
야, 정말 응원전의 그 현장도
네.
어머니들의 응원전 참
네.
네,
열기가 대단할 것
재밌을 것
또 만만치
아,
같습니다.
않죠?
같습니다.
대단하죠. 뭐
<laughs>
예.
진짜 1점 차이로 이게 정말 경기하다 보면 1점 차이로 이기고 지고가 막 결정이 되는 거예요.
네.
박빙이겠네요.
네.
마지막 진짜 극장골처럼 마지막 진짜 1초를 남겨놓고 들어갔을 때 우리 편이 이기면은 상당히 기분 좋고, 또 우리 편이 마지막에 또
예.
진짜 색다릅니다.
지면은 또 상당히 또 슬프고,
또 드론 축구를
저도 아예 처음 보는
<laughs> 그런,
보니까.
야.
예, 저도 지금 이
그림이네요.
예.
광경을 처음 봐요. 드론 축구 광경.
아이들이 하는 경기지만 정말 손에 따는, 손에, 예, 두 번,
오.
지금 종식 씨가
오, 들어간다.
맞고,
<laughs>
예.
예,
눈을 떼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눈에 지금 정신
설명을 좀 해주세요.
들어갔잖아요.
야,
신났습니다.
야,
네.
골!
<laughs> 말이 없죠.
야!
정말 잘합니다.
야, 그럼 지금 스코어는 어디가 좀
지금 어디 또 들어갔나요?
그런가 봐요.
앞서고 있나요?
예, 지금 블루가 지금 골을 좀 더 많이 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다 세려보지 못해.
아,
지금 또 들어가.
아, 오, 또. 야,
야, 지금,
첫 골도 블루였죠.
블루가 지금, 예, 한 2점 정도
예.
네.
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다 세려보지 못했지만 아마,
지금
아, 중계를 좀 해주시죠,
예.
블루의 세계대회 우승한 선수팀이 있네요, 그죠?
종식 씨.
네, 지금 아까 인터뷰 학생들이, 아, 정말 앞날이 촉망되는 그런 학생들이 또 있습니다.
예. 야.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우리 선수들 시합 너무 잘 봤고요.
아, 네네, 네.
선생님, 여기 경기장이 이게 규격이 여기 정식 유소년 대회 규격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뒤쪽에 보니까 좀 더 큰 규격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유소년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사용하는 8m, 4m 정도 크기인데,
아, 더 큰 규격의 드론 축구장이 있네요.
예.
요거는 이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누구나 사용하는 그 8m, 16m, 네, 일반부
오.
진짜 신개념 스포츠네요.
경기장이 있습니다.
네.
아니, 그 보통 강당하면은 뭐 농구하고 배구하고 배드민턴 치고 이런 상황들을 좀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저희 학교는 이제 미래 교육을 추구하면서 드론은 이제
예.
아, 진짜 교장 선생님이 선견지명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뿐만 아니고 일반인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경기까지 다
아,
네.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미래를 내다보시고 미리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네.
네.
아이들을 위해서.
오, 예.
이 친구들이
야, 우리 친구들이,
<laughs>
미래 드론 조종의 국방 영역이 될 수도 있고 산업, 의료에
예. 아, 앞으로 그러면
네네.
각계각층에서 네, 큰 역할을
드론 계획에 대해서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네네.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제 2025년 세계 드론 월드컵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세계 월드컵 우승을 하는 게 제 목표고, 그중에 그렇게 해서 우리 학교 학생들 중에서 국가대표 선수가 나와서
월드컵이 있군요.
이야.
우리나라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그런 드론 정말 명문 학교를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구미를 넘어서
네네.
이미 세계대회 1등을 했으니까 월드컵도 충분히 우승을 노려볼 수 있겠네요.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의 1등 국가대표가 탄생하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보면요, 우리 일반부에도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지금 뭔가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 드론의 크기하고 시합장 규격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이 정말 드론 하나만큼은 특화된 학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살짝 한번 좀 배워볼 수 있나요? 살짝 배워볼 수 있나요?
네, 배워볼 수 있어요.
네. 아, 배워볼 수 있나요?
네.
네, 한번 좀 볼까요? 어떻게 하나요? 리모컨 있나요?
저 조종기라고.
네. 아, 여기 있네요. 아, 예, 좀 주세요. 이쪽으로 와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알려주세요.
네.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종식 씨가
이게 뭐고 이게 뭐예요?
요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조이스틱이고 요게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위아래.
예.
앞, 뒤, 좌, 우거든요.
오, 앞뒤 좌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잠깐. 예.
위아래, 앞뒤, 좌우.
요걸 내리면은 저렇게 시동이 켜져서 요걸.
그러면 들어주시고 제가 해볼게요. 살짝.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야, 올라간다. 야, 야, 재밌다.
너무 신났습니다.
야, 이게 쉽지가 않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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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 왼쪽, 왼쪽. 아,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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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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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자, 골 넣어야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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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골이었나요? 골이 들어가진 않았죠?
야, 이게 말이죠.
지금 들어간.
드론이 참, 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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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재밌네요. 아, 이 드론으로 축구를 한다는 게 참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드론으로 택시도 타고 드론으로 배달도 하는 세상이 됐는데 이곳에 드론을 자유자재로 운용하는 우리 학생들을 보니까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책임질 드론 미래도 인재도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드론으로 지방시대의 힘을 보태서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청룡 새해 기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려주세요. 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네. 드론으로 정말 아이들의 희망도 띄웠고요. 지방시대도 높이 띄워주셨으니까 올 한 해 정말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구미 신당초 학생들 앞으로의 또 꿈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